다시 녹화 진행. 네, 30분 정도 더 할 것 같네요. 나가자! 그러자. 어? 이건 분명 대기하고 있었을 거야. 안녕 유카리. 뭔가 노렸구나. 기분 좋아 보이네. 무슨 일 있었어? 뭐 어때? 나도 조금 들뜬 기분이고. 계속 나보고 상냥하대. 아, 이거 뭔가 원작 생각나게 하는. 어? 내는 말이다. 그런 카즈키가 좋다. 좋아? 친구로서? 하하하하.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하하하. 아니야, 별거 아니야. 하하하하. 그보다 아침 식사는 했어? 나도 방금 방에서 나온 거야. 그럼 식당까지 같이 갈까? 내가 이전에 계속 방송을 한 영상들을 보면 지금 최근보다 웃음이 좀 적은데 웃음이 있는 편이 훨씬 더 재밌는 것 같더라고. 뭔가 불안불안해. 다테나시가 계속 언급되는 거 보면 다테나시한테 무슨 일이 있나? 좋은 아침 코오모리. 야, 시간 낭비 같은 거라고 말할 줄 알았는데. 아. 출연하는 공연의 표값은 다른 톱클래스 연주자들의 공연보다 최소 2배 이상 비싸게 먹고 들어간대. 거의 클래식계의 에미넴이야? 아. 얘는 이해타산적으로 뭐랄까 좀 금전주의? 그리고 현실적으로 사물을 바라보는데 원래 이런 애가 질기게 살아남는데. 장황하게 설명을 했지만 어쩐지 이미지와 맞지 않는다 라는 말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는 것 같다. 얘 코오모리가 코오모리가, 잠깐만. 와타나베 카즈키. 나네? 생일 9월 29일, 신장 170. 동지요. <laughs> 몸무게 52kg. 가슴 둘레는 왜 나와 있는 거야? 머리 저거 안테나 빼면은 160 한 8 정도 되지 않을까? 동질감이 드는 녀석이네. 그리고 뭐 칸지로는 187cm야? 역시 궁도부원. 야, <laughs> 다테나시보다 내가 작아. 아, 진짜 나보다 내가 다테나시보다 작네. 가슴둘레 85cm, 아사유로 72, 신장 가슴둘레 80. 야, 이거 남자애들보다 가슴둘레 작은 애 한번 보자. 치나미 170cm, 헤어 디자이너. 와, 역시 후지타. 역시 <laughs> 여자 캐릭터들을 한 번에 짓밟아버리는 엄청난 가슴둘레. <laughs> 대단하다. 유카리. 유카리가 나보다 신장이 작구나. 대단하네, 여러가지로. 유리노 마이, 타토, 미사코. 야, 이 마이가 이색 하나랑, 아, 미키코. 아예 통역사네? 코오모리. 얘 직업 보려고, 얘가 무슨 재능인지 나왔는데, 아니, 보려고 왔는데. 그리고 요조라. 그렇군. 나가자. 들어가자. 식당에 들어가자 가장 먼저 보인 사람은 식사를 마쳤는지 자리에서 일어나고 있던 후지타와 다테나시였다. 아까 말한 애가 요조라였나? 어! 다테나시 안녕. 너희 둘이 참 친해 보인다. 작곡가하고 연주자라서 그런가? 그래, 잘 어울리네. 어머, 빨리 먹으면 살찐다던데. 이런. 방송 준비하러 가는 거야? 여자가 170 이상인 거 꽤 드문 거? 그런 거 같죠?
와, 기계치야. 진짜 아가씨네. 부잣집 아가씨야. 세상에는 그런 점을 좋아하는 남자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래. 오늘의 방송도 기대해달라고. 피스. 그렇게 후지타가 활기찬 걸음으로 식당을 나서기 직전이었다. 오는구나. <laughs> 그 순간이 다가오는군. 교내 방송, 교내 방송. 학생들 전원은 시급히 체육관으로 모여주세요. 야, 진짜 누가 죽었을까? 반복합니다. 체육관으로 모여주세요. 오지 않으면 교칙 위반으로 간주하고 재벌을 가하겠습니다. 이거 아니면은 그거일 수도 있어. 영상 보여주기. 살인이 아니라. 갖가지 의문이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했지만 지금은 가는 수밖에 없었다. 거부했다가 무슨 일을 당할지 알 수 없었으니까. 하, 일단 가보자. 떠들어서 그런지 점점 배가 고파지네. 애들 다 모여있다. 동기 주는 걸 수도 있죠. 얘들아, 나 배고파. 나도 잘 모르겠어. 하지만 그 모노쿠마가 부르는 일이니까 적어도 좋은 일은 아니겠지. 나 왜 이렇게 잘 챙겨주는 것 같지? 알았어. 근데 카즈키라고 부르는구나. 왜 미사코는 나를 카즈키라고 부르지? 일본에서는 이름으로, 남녀 사이의 이름으로 부르는 게 진짜 연인이나 친밀한 사이 아니고는 아니잖아요. 보통 안 그러잖아. 친구 사이에서도 남자끼리 막 성으로 부르고 그러던데. 근데 다른 애들은 나를 와타나베라고 부르지 않나? 근데 쟤는 나를 이름으로 부르네? 귀여운 녀석 같으니라고. 태평한 반응을 보이는 요조다. 하지만 아무래도 그렇게 간단히 끝낼 문제가 아니라는 그런 예감이 들었다. 응. 뒤를 따라오래. 아니야, 괜찮아. <laughs> 어쩔 수 없이 모노쿠마가 부르는데. 뭐 설마 진 히로인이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방금 전 미사코가? 어쨌든 별일 없을 거야. 그러니까 안심해, 타테나시. 왜 안 들어가니? <laughs> 너 안 가?
혹시 우리를 내보내주는 게 아닐까? 설마. 그렇게 좋은 거면 좋겠지만 정말로 그랬으면 좋겠는데. 후지타. 역시 후지타는 항상 방송 걱정이구나. 얘 작곡가가 아니야 거의. 방송이냐? 아, 일단 가자고. 얘들아! 남은 4명은 나를 따라와. 내 등짝을 바라보면서 오라고. 심신의 안정을 찾으면서 오길 바래. 방송이 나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애들이 하나 둘 체육관으로 모이기 시작했다. 무슨 일인지 영문을 모르겠다는 기색, 혹은 아, 또 무슨 일이 일어나려고 라는 불안감이 공간을 가득 채워나갈 무렵 드디어 녀석이 모습을 드러냈다. Hello hello, 오랜만이야 너희들. 야, 겨우 사흘 지났대. 에이, 너무 그렇게 딱딱하게 굴지 좀 말아줘. 일단 교사와 학생 사이니까 좀 친밀하게 가보자고. 그렇다고 성적인 시선으로 보라는 건 아니니까. 알지? 우리들 사이엔 종족의 벽이라는 게 있잖아? 그치? 아무리 내가 귀엽고 깜찍하다고 해도. 오케이? 누가 나를 그런 <laughs> 야, <laughs> 시나미 순간적으로 이색하는 줄 알았어. 깜짝이야. 소다 맛이 됐네. 뭐 나의 매력에 대한 설명은 일단 구석에 집어치우고 샤샥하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으허, 벌써 공동생활이 시작한 지 사흘이나 지났는데 아직 단 한 건의 사건도 터지질 않았어요. 어째서라고 생각하나요? 거기 있는 당신. 아, 당연하잖아. 누가 사람을 죽인다는 거야. 빌어먹을 곰새끼야. 누구리가 서로를 죽인다니 하늘이 두 쪽 나도 그런 일은 없을 거다. 이번 학번 애들은 왜 이렇게 폭력적인지 몰라. 너희들 잊고 있는 거 아니야? 학원장을 향한 폭력은 규칙 위반, 체벌이라고. 엉덩이 투닥투닥이야. 휴, 다행이야. 이로써 학급의 평화는 일단 지켜진 것 같네. 하지만 이 선생님은 아직 만족스럽지 못해요. 너희들 여기서 나가고 싶지 않아? 그걸 말이라고 하냐고.
평생 머리가 바뀌는 애야, 치나미는? 그럼 누군가를 죽이라니까? 그럼 내보내줄게. 그게 아니라면 너희들은 평생 여기서 살아야 된다고. 내가 몇 번이나 말했잖니. 뇌에 공간이 없는 거니? 에이. 자, 모두 저 녀석의 말에 신경 쓰지 마렴. 우리가 갇히고 벌써 사흘이나 지났잖니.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미 바깥에선 경찰들이 움직이고 있을 거라고. <laughs> 아마마 로쿠하나 학생은 이 교장 선생님이 그렇게 어설픈 공으로 보였던 건가요?
おやおや。
정말 슬픈 일이구만. 정말이지. 진짜로 그렇게 생각했던 거야? 이거 딱 해서 안아주고 싶을 정도군. 일단 그 말이 맞긴 맞아. 경찰들이 너희들을 찾겠다고 외부에서 학교로 진입을 시도하기는 했거든. 근데 아무도 문 앞까지는 오지도 못했단 말씀. 왜냐하면 이내가 깨끗하게 청소해버렸거든. 어? 뭐라고?
うぷぷぷぷ。
학교 안에 설치된 장비들 못 봤어? 그걸 조금만 응용하면 경찰들도 별거 아니라고. 어찌되었든 이런 상황에서 경찰들의 도움을 바라는 건 절대로 무리라고 단언할 수 있다는 거. 경찰이 돌입에 실패했다. <laughs> 그것은 우리가 감금당한 것을 알면서도 외부에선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한다는 뜻이었다. 한마디로 망했다. 엿됐다. 그렇게 된 고로 학생들이 학급 생활의 갈피를 잡지 못한다면 그걸 이끌어주는 게 교사의 책무겠죠.
えへん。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자그마한 present를 선물했습니다. 아, present를 준비했습니다. Present를 선물? 너희들의 위욕을 가득 북돋아줄 모노쿠마 특제 영상이야. 니들이 궁금해하는 영상이 있을지도 모르지. 그러니 모두들 시청각실로 가서 자기 이름이 적힌 CD를 찾아 감상하세요. 그게 여러분들께 교장 선생님이 주는 깜짝 선물이니까.
えへん。
참고로 내 말은 무시하고 CD를 훼손하거나 각인하지 않은 녀석은 교칙 위반으로 간주하고 가차없이 체벌을 가할 테니까. 그럼 아디오? 폭풍 같은 녀석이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순식간에 모습을 감추는 모노쿠마. 우리들은 서로의 <laughs> 선물이 아니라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시청각실로 향했다. 야, 지금 새벽 5시 가까워지는데 이거 하고 있으니까 말이 꼬일 수밖에 없네. 시청각실로 들어선 우리를 가장 먼저 맞이한 것은 커다란 골판지 박스였다. 그 안에 들어있던 것은 모노쿠마가 말했던 영상이 들어있는 CD. 각각의 케이스에는 우리 모두의 이름이 하나하나 적혀 있었다. 야, 모노쿠마 이벤트 가이야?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우리들의 이름을 적어두었어.
이거 내 이름이네? 얘는 그 1인칭이 자기 이름이야. 박스 안에 있던 모든 CD가 주인을 찾아가기 시작하고 그동안 나는 적당한 자리에 앉아 DVD 플레이어에 CD를 재생시켰다. 대체 뭐가 찍혀있는 거지? 새까만 화면을 바라보고 있자니 어느 순간 화면이 밝아지며 낯익은 얼굴들이 비춰졌다. 어? 에? 진짜 에? 잘못 볼 리 없었다. 분명히 시골에 있는 할아버지다. 맞벌이로 외국 출장에 잦았던 부모님 대신 나와 누나를 돌봐주신 우리 남매에게 있어선 부모님 이상의 존재. 한 명 누구냐고요? 시청자? 비로그인이지. 언제나처럼 편안한 미소를 지은 인자하신 얼굴. 오랜만에 보는 할아버지의 얼굴에 반가움이 느껴질 즈음 의자에 걸터 앉으신 할아버지께서 이쪽을 바라보며 말씀하시기 시작했다. 아, 카즈키, 우선 축하한다고 해야겠구나. 설마 내가 그런 좋은 학교에 들어가게 되다니, 에이, 너무 기쁘단다. 물론 네 할아버지는 네가 여길 떠난다는 게 걱정되기는 한다만 괜찮을 거라고 믿는다. 넌 네 할아버지의 손자야. 어디서든 꿋꿋하게 당당하게 적응해 나갈 수 있겠지. 그러니까 난 우리 손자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기로 했단다. 그래, 언제나 행운을 빌도록 아마 항상 건강하거라, 카즈키. 진심 어린 그 말씀에 절로 마음이 편안해지긴커녕. <laughs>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언제나 그랬다. 할아버지의 말씀이 틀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우리 할아버지는 현명하고 자상하시고 훌륭하신, 나에게 있어선 너무나도 존경스럽고 소중한 분이었으니까. 하지만 그 편안함이 절망으로 바뀐 것은 단 한순간의 일이었다. 어? 화면에 노이즈가 생기는가 싶더니 장면이 전환된다. 다시금 떠오른 장면은 할아버지는 온데간데 없고 완전히 파괴된 채로 처참한 집안의 모습. 순식간에 평화로움은 자취를 감추고 그 대신 그 자리를 파괴와 분노가 가득 채운다.
그와 동시에 내 머릿속은 새하얗게, 새빨갛게, 그리고 시커멓게 물들어간다. 어라? 뭐야 이거? 소중한 추억들이 무너진다. 지켜야만 했던 공간이 파괴되어 간다. 그 절망스러운 광경을 마주한 순간 내 입에서는 제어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비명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었다. 으악! 으악! 카즈키, 이런 상황에서도 공공 에티켓을 지키다니 넌 정말 바른 아이구나. 돌아가야 해. 여기서 나가야 돼. 당장, 여기서 당장, 지금 당장! Right now. 가서 무사하신지 확인해야 한다고. 아직 안 봤구나 얘는. 그 질문에 대답하는 대신 나는 떨리는 손으로 CD 케이스를 집어들었다. 이거 PC방 커플석 같다고? CD 때문에? 아, 내가 제일 먼저 왔나봐. 황급히 자기 이름이 적힌 CD를 재생하는 애들. 그들의 어리둥절함과 곤혹스러움이 절망 어린 절규로 바뀌기 전까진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난다. 그래. 아! 거짓말. 헤어스타일 거짓말. 아, 얘는 이렇게 될 줄 예상하고 있었죠, 충분히. 멘탈이 정말 유리라는 거를 예상할 수 있었지. 순식간에 혼란과 절규의 도가니로 변모하는 공간. 다들 나와 비슷한 영상을 본 것이라는 확신이 들 정도로 격렬한 반응이었다. 어떤 놈이 이런 웃기지도 않는 장난질을. 동기. 이제 지옥이 시작되는군요. 이 자식! 지금 뭐라 하시었소?
먼저 배신하지 않는다는 확신이 없는 이상 그런 말은 가식덩어리일 뿐이라고. 아닌 말로 하야모토군의 말대로 마음 놓고 있다가 뒤통수를 맞기라도 하면 저항도 하지 못하고 죽게 될 테니까.
그 모욕적인 발언 당장 취소하시오. 소인 하야모토 칸지로 그런 비열한 짓에 손을 더럽힌 적은 없소이다. 이제 더럽히게 될지도 몰라.
앞으로 그 손이 더러워지지 않는 보장도 없잖아.
그들은 정말 최악의 인간이외다. 모두가 경악과 절망을 맛보고 있는 동안 하야모토와 코오모리 두 사람의 대립으로 안 그래도 불안정하던 감정들이 일제히 터져나오기 시작했다. 크크크.
이걸 원했어. 야, 떡진머리, 네가 무슨 처지야? 이전 분위기라면 가장 먼저 살해당하는 건 나겠군. 하사미, 네 손에 말이야. 야, 다들 뭐하는 거야? 이것들 뭐하는 거야? 이색 하나는 저거 단단히 붙잡아두지 않는 이상은 죽겠는데? 혼란, 원망, 절규, 증오. 순식간에 부정적인 감정이 회오리치기 시작한다. 여기서 누가 한마디라도 더 꺼냈다간 당장이라도 폭발할 것만 같은 긴장감이 계속 팽팽해지는 가운데 노래 부르겠습니다. 곡명은 I love chicken. 갑자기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치킨이 좋다네. 바삭바삭 후라이드 쫄깃쫄깃 양념치킨. 가끔은 파닭도 최고. 상황에 어울리지 않는 쾌활한 목소리에 모두의 시선이 후지타에게로 향한다. I love chicken, I love chicken. 치킨과 함께라면 언제나 행복하다네. 뭐 하자는 거야? 아, 근데 후지타는 진짜 얘는 남자인데도 애정캐야. 왜 이렇게 착하냐? 한입 배우면 행복이 가득. 하지만 살찌는 건 주의하세요. 해중계에 올라가면. 야, 뭐하는 짓이야? 몸무게 얘기하지 말라니까? 후지타의 멱살을 잡고 벽에 밀어붙인 아카츠바키의 얼굴에는 분노한 기색이 역력히 드러나 있었다. 아카츠바키가 멘탈 관리가. 네가 둔한 거야! 얘가 그렇게 상황을 좀 분위기를 밝게 해보려고 하는데. 알아. 나같이 둔한 놈도 지금 어떤 상황인지 다 안다고. 모를 리 없잖아. 아니까 그러는 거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뿐이라고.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당장이라도 무너질 것 같단 말이야. 너 내가 방금 뭘 봤는지 알아? 지금까지 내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함께했던 모두와 세웠던 회사가 죄다 불타버렸어. 박살나고 망가지고 내가 모든 것을 바쳤던 소중한 것들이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어버렸을지도 모른다고. 근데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 알아버리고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 없고, 그렇다고 밖에 나가고 싶다고 해서 내가 너희들을 죽일 수도 없어. 이제 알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어떻게 친구를 죽일 수 있겠어. 그러니까 노래하는 거래.
야, 진짜 후지타 주인공이야? 우리가 모두가 조금이나마 진정한 것을 보고 후지타는 지금껏 없었던 힘찬 목소리로 말한다. 그러니까 모두들 웃자. 웃어서 모노쿠마를 한껏 약 올려주는 거야. 멱살 좀 풀어라. 하얀 이를 드러내면서 있는 힘껏 웃는 후지타. 비록 온몸을 덜덜 떨고 안간힘을 다해 웃는 것이 눈에 선했지만 그것은 그가 보여준 웃음 중에서 가장 큰 웃음이었다. 후지타의 그 한마디는 조금씩 전염되어서 이윽고 모두에게 전해지고 있었다. 아직 모두가 충격에서 빠져나온 것은 아니다. 아직 모두가 불안함을 극복해낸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걸로 모두에게 조금이나마 버텨낼 힘이 생겼다면 그걸로 된 거다. 후지타의 어색한 손짓이, 썰렁한 노래가 적어도 나에겐 큰 힘이 되고 있었으니까. 저장. 야, 근데 후지타가 저렇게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제 회사 보고 치킨 회사라고 하는 건 뭡니까? 그건 뭐야? <laughs> 제 작곡가일걸요? 너희들 안녕? 아침에 7시 기상시간이에요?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보냅시다. 제가 그거지. 대형 기획사 거의 작곡 회사야. 이젠 익숙하게 느껴지는 기상 방송을 들으며 잠에서 깨어난다. 어제 그런 일이 있어서 그런지 기분이 좋지 않았다. 괜히 몸도 무겁고 뭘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도 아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떻게 할까? 식당으로 가자. 그리고 저장. 오늘은 여기까지. 단간론파 블로우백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과 방송국 즐겨찾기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코멘트를 언제나 환영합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